일본의 우리나라 교육부 같은 데가 어디냐면 문부과학성입니다.
네.
예.
문부과학성에 장학금을 받는 체제를 하면 된다.
어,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일본에 보내는 형식으로 하면 된다.
예.
1964년도에 처음 보내려고 했습니다마는 그때는 한일 회담의 반대 분위기가 너무 심해서 못 보내다가
어.
네.
66년도에 거의 한밤중에 막 밀항하듯이 해가지고 일본으로 간 것이 뭐냐, 문부과학성 장학생 제1기입니다.
어.
그 1기가 누구냐, 여러분?
아. 누구야?
1기가 누구냐? 저 사람의 아들이 누굽니까? 윤석열이죠.
아, 진짜요?
예, 일본 히토츠바시 대학교 응용통계학과에서 3년간 유학하고 돌아온 연세대학교 응용통계학과 교수 윤기종 교수입니다.
윤기중 아니에요?
우와.
윤기중?
윤기중, 예, 예.
어.
뭐 종인지 중인지 뭐 나 저 사람 이름 정확하게 알고 싶은 생각도 없고요. 내가 저 사람이 어떻게 우리나라에 박정희하고 김종필을 떠받들고 살았던 사람이에요.
예.
아, 야, 그러면은 말씀을 듣고 보니까 이 TK의 DNA,
네.
예.
친일의 DNA가 이때 이식이 됐네.
예, 예. 어휴, 다 이때라니까요.
맞죠? 이때야.
자,
와.
이때라고 다 이식됐어, 여기에.
네.
보세요.
윤기중, 고무호수의 창시자
제가
그렇지.
윤기중 선생 맞죠?
고무호수.
예, 예. 고무호 대학교 1학년 때까지 저 팬 사람.
네.
이게 일본식 교육 아닙니까, 이게?
아, 그게 또
아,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일본식 교육 그 엄격하게 막 애를 때리 패고 가르치는 거.
일본식이에요. 아,
와.
그래요. 우리나라가 이거 지금 극복해야 되잖아요.
극복해야 돼
네네.
예.
이제.